MBTI와 두려움 ISFP 유형 7편. 나다움이 상처받을까 두려운 마음. 부재 나를 드러내는 일이 조심스러워지는 이유. ISFP는 조용하다. 하지만 그 안에는 자기만의 빛이 있다. 화려하지 않지만 섬세하고 깊고 아름답다. 사람들 틈에서는 조용하지만 내면에는 독특한 감성과 가치가 뿌리처럼 자리한다. 그런데 그 빛을 자주 꺼내지 않는다. 나다움이 상처받을까 두렵기 때문이다. ISFP는 표현하지 않는다고 해서 무심한 사람이 아니다. 세상을 감각으로 받아들이고 작은 울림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. 음악의 한 소절, 빛의 색감, 누군가의 말투 속 떨림, 이 모든 것이 그들의 마음에서 조용한 파동이 된다. 하지만 그 감정을 쉽게 말로 풀지 않는다. 이건 내 안의 것이라 꺼냈다가 다칠까봐 그들은 마음을 보호하기 위해 거리를 둔다. ISFP에게 나다움은 가장 취약한 자리다. 자기다움이 그들의 중심이고 정체성의 핵심이다. 하지만 세상은 가끔 그 고유함을 비웃고 가볍게 평가한다. 그 말 한마디에 ISFP는 조용히 움츠러든다. 내가 이상한 걸까? 그렇게 마음을 닫는다. 그들이 숨기는 건 감정보다도 자기다움이 상처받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이다. 평가받는 순간 그들의 마음은 작아진다. 그런 선택은 비효율적이야. 그런 생각은 너무 감성적이야. 이 짧은 말들에 ISFP는 깊이 흔들린다. 그래서 토론하지 않는다. 자신만의 방으로 돌아가 조용히 스스로를 달래고 자기다움을 지킨다. 설명하는 일은 곧 자신을 드러내는 일. 그래서 그들은 말보다 침묵을 택한다. 그리고 때로는 조용히 떠난다. 말없이 멀어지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건 냉정함이 아니다. 다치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보호하는 선택이다. ISFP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있는 그대로 이해받는 일이다. 회복의 열쇠는 작은 공감이다. 거창한 반응이 아니다. 그 마음, 나도 알 것 같아. 이 한 문장이면 충분하다. 그 말을 들은 순간 ISFP는 천천히 아주 조심스럽게 마음을 연다. 그리고 다시 나다워도 괜찮다는 믿음을 조금씩 회복한다. 다음 편 예고. INFP는 왜 자기 세계에 오래 머무를까? 세상으로부터 이해받지 못할까 두려워 스스로를 숨긴 마음을 다음 편에서 들여다본다.